반갑습니다. 착한 딜러의 양현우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인사드리는 걸로 어. 오 분 타임으로 마쳤어요. 어, 착한 딜러. 이건 카페용으로, 카페용으로 음악도 아예 안 넣고 말만 그냥 말만 하는 걸로 해서 어, 인사드리는 거고, 어, 매매 알선이 또 약간 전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매장을 배경으로 해서 제가 인사하는 걸로 해서 어, 영상을 좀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카페에는 요 영상을 깐다는 거, 인사, 뭐 인사시키는 걸로 해서, 음, 좋은 차들은 매장에 많이 있습니다. 싸게 살려는 마음보다 좋은 차를 사겠다는 마음으로 다가가면 아무래도 뭐 좋은 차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또 옆에서 도우미처럼 열심히 하는 나 같은 착한 딜러와 함께 안내를 받으시면 좋은 조건으로 가능합니다. 싸게 파는 딜러는 아닙니다. 제가 제가 뭐 인위적으로 뭐 쌉니다 뭐 이런 거는 장담 못 드려요. 하지만 남들보다 열심히 한다는 거 확실하게 그거는 보장을 할 수 있고, 카페에 이제 그래서 본격적으로 매물을 올리고 어, 거래되는 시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파악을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파악을 좀 하고, 어, 저도 공부하는 마음으로 영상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알게 돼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, 요건 유튜브만, 틱톡은 안 나가고 유튜브만 본격적으로 한다는 거. 틱톡을 통해서 좀 많이 공부를 하긴 해서 어, 영상에 대해서 그나마 조금 아주 조금은 이제 폰으로 다 합니다. 폰으로 해서 안내한다는 거. 그리고 쇼츠도 이제 판매하는 과정을 이제 조금 조금씩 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궁금하면 매장 저기 유튜브에 들어오셔가지고 어, 보시면 될 거예요. 뭐 에이에스라든지 판매하는 과정이 약간이지만 십오 초 정도 다 컨셉을 잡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보고 거기서 결정하시면 되고, 이렇게 매장에 전체적으로 차들이 많고 또 저희 매장 것만 하지는 않습니다. 다른 매장 것까지 비교 분석해서 고객님에 맞는 가격과 성능을 같이 봐준다는 마음으로 어, 운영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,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음 잡고 한번 올려봅니다. 인사도 드리고 구독자도 뭐 칠백육십 명을 향해서 이제 달려가고, 나의 찐팬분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한다는 마음으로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고, 매장에 오시면 차들이 참 많아요. 많은데 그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차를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. 각종 뭐 플랫폼에 뭐 엔카나 보배들이 뭐 그런 걸 뭐 보는 것보다 매장에 오셔가지고 정확하게 파악하고 웬만하면 매장에 사시는 게 낫습니다. 좀 비싸더라도. 그래서 백화점에 가서 사를 사잖아요. 뭐 물건 같은 것도 명품도 그렇고. 어, 딜러들은 아무래도 또 좀 정확한 거를 또 찾다 보니까 알선의 장점은 골라볼 수 있다는 거, 골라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매물은 항상 빨리 나간다는 거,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 잘 찾아서 알선하면 그게 더 낫고, 가격 비교를 하다 보면 각종 차들이 한 뭐 많게는 백만 원, 이백만 원까지 차이 나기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설명해 드리고, 성능상에 또 문제 생기면 또 제가 직접 다니면서 그거에 대한 책임은 집니다. 판매에 대한 책임을 질지 않은 사람이 제일 아름답잖아요. 그래서 저는 책임지고 판다는 거. 오 분으로 마쳤어요. 오 분 다 보시지는 않을 거지만 초심으로 돌아와서 제가 카페에 올리면서 이 영상 그냥 집어넣는 걸로 해서 인사드리는 걸로 해가지고, 아, 이 터는 걸 좀 하고 싶은데 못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나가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. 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열심히 하는 착해요 착한딜러 <laughs> 양현우입니다. 아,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